온 땅에 언어가 하나이던 때가 있었습니다. 그때 사람들은 꼭대기가 하늘에 닿을 만큼 높고 견고한 탑을 만들려고 했어요. 그 탑을 만들려고 했던 이유가 무엇이냐? 그 탑을 만든 자신들의 이 이름을 세상 가운데 떨치고 또 자신들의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이 탑의 건설은요, 하나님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었고 또 당시 사람들의 교만함의 결정체였습니다. 그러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처분은 정말 놀랍게도 그들의 언어를 혼란스럽게 해서 그들을 온 지면으로 흩으시는 것이었어요. 여러분, 제가 하나님의 선택을 놀랍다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사실 이들의 죄는 명백했거든요. 변명의 여지가 없는 죄를 지었어요. 피조물이 창조주에게 도전하고자 했던 사건, 그들이 지었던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선택을 하셔도, 설사 당장 그들의 목숨을 하나님이 앗아가셔도 그 사람들은 아무런 변명을 할 수 없는 그런 죄를 지은 사람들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은 그들의 목숨을 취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시는 것으로 끝이 나요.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. 도대체 하나님은 왜 그런 선택을 하셨을까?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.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그분을 위해 존재하고요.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입니다. 그분의 손가락 하나로도요. 아니요, 손가락도 필요 없죠. 그들이 평생토록 온 힘을 다해 쌓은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실 수 있는 분인데 하나님 왜 그런 선택을 하셨을까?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모든 의문에 대한 어떤 결론, 그 결론은 결국 하나로 정리됩니다. 여러분, 그것이 무엇인 줄 아세요? 이유는 딱 하나예요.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마저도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. 네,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에요.